별이컵이 피크민 해주세요.
피크민 해주세요.
피크민 칠트.
피크민 안 하면 삐비기 고자 만들 거예요.
피크민도 해주세요.
비비가 피크민 만들어줘.
좋아, 과거로 떠나보자. 어느 날 정원에서 개미가 줄 서서 잎을 나르는 걸 보고 생긴 게임이 있다고? 그게 바로 피크민. 이천일 년 닌텐도의 전설 미야모토 시게루가 만든 이 시리즈는 귀엽지만 피도 눈물도 없는 실시간 전략 생존 게임이야. 주인공 올리마, 우주선 고장 나서 이상한 행성에 불시착. 근데 그곳에서 이상하게 말을 잘 듣는 식물 애들을 만났다고. 식물의 이름은 피크민. 불쌍한 조난자를 도와서 우주선 부품을 모으기 시작해. 물론 모험 도중 피크민은 엄청 죽어나감. 이 편에선 빚 갚으러 다시 출근한 올리마. 인간 세계의 쓰레기를 보물이라며 줍줍. 삼 편엔 탐사대 셋이 등판. 찰리, 브리트니, 알프. 식량 부족 해결하려고 과일 사냥 나섰지. 사 편에선 플레이어가 구조대 신입으로 데뷔. 무지개 와치랑 함께 사람도 구조하고 물도 얼리고 밤에 유령도 상대하고 할 게 왜 이렇게 많아? 피크민은 식물인데 스스로 걷고 물건 들고 불에도 뛰어들고 심지어 싸워. 색깔마다 능력도 달라. 빨간 애는 불에 강하고 노란 애는 전기에 강하고 파란 애는 수영도 가능해. 보라 피크민은 슈퍼파워 근육 덩어리, 하얀 피크민은 독을 품은 도깨비, 바위 피크민은 돌격 파이터, 그리고 날개 피크민은 날고 얼음 피크민은 얼리고 빛 피크민은 밤에 나와서 레이저 쏴. 이쯤 되면 피크민이 우주 최강 아니냐. 게임 방식은 간단해. 피크민 모아서 던지고 명령하고 일 시켜서 목표를 달성하면 끝. 한 번에 백 마리까지 부릴 수 있어. 하지만 잘못 던지면 한 번에 스물 마리 녹는다. 어이쿠. 게다가 시간 제한도 있어서 해지면 다 잡아먹힘. 피크민은 진짜 귀여워.
뭐야 이건?
울 때도 귀엽고 일할 때도 귀엽고 날아갈 때도 귀여워. 근데 죽을 때도 귀여워서 더 슬퍼. 그리고 세상이 다 커 보여서 사과 하나가 보스급 아이템이야. 이 미니멀 거대 세계관, 이게 바로 닌텐도 감성이지. 피크민 사에서는 밤에도 탐험 가능. 빛 피크민까지 등장해서 밤이 안 무서워. 구조견 와치까지 생겨서 이제는 강아지가 피크민 타고 다닌다고. 우주가 미쳐가고 있어. 그리고 피크민블룸, 현실에서 걷기만 해도 피크민이 자라난다고? 포켓몬고 뺨치는 귀여움이네. 닌텐도 유튜브에 피크민 숏무비도 있고 팬 아트 굿즈, 피규어, 인형까지 넘쳐나. 심지어 모자, 색칠놀이, 스티커북까지. 한번 빠지면 피크민 덕후로 직행한다. 피크민은 귀여워 하지만 무시하면 안 된다고. 작고 귀여운 피크민이라고 얕보면 안 돼. 그들은 줄 맞춰 일하고 죽을 때도 질서 있게 줄 맞춰서 간다고. 무섭도록 충성심 넘치는 식물 친구들. 이건 그냥 게임이 아니라 감정이 폭발하는 정원 전쟁이야.